안녕하세요. 아마추어 탐조 동호인 연합카페 운영자 집참새 김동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유튜브에 삼안경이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렸던 어, Sony 알엑스 텐 엠 포 어, 디지털 카메라의 단안경을 어, 연동해서 붙인 것을 착색을 했습니다. 어, 착색이 뭐냐면은 그 알루미, 강화 알루미늄으로 만든 아답터를 색깔을 이제 입힌 거죠. 네, 까맣게. 일단은, 어, 새들이, 어, 번쩍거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예, 착색을 해서, 예, 원래, 어, 알엑스 텐 엠 포 바디하고 똑같이 까만색으로 착색을 했습니다. 네. 지금 뭐 아직 이렇게 그, 어, 쌍안경 잘라가지고 단안경 연결 부위가, 아, 속이 보이는, 어, 부분은 별도로 처리를 못했는데, 네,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요. 그리고 뭐 이거 전에 본 영상이랑 뭐가 다르냐 하실 텐데, 한 가지 더 제가 업그레이드 한 거는 뭐냐면 이 단안경에다가 십자선을 넣습니다. 조준경처럼. 그래서 지금, 예, 디지털 카메라로 보이는 화면하고 똑같은 앵글로 볼 수 있게 십자선을 넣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가늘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가는, 어, 선이 하나 보이는데, 그거는 머리카락이고요. 선은, 어, 굉장히, 어, 미세한, 어, 실을, 어, 원래 세 가닥짜리여서 풀었더니 약간 꼬불꼬불한데 어쨌든, 어, 넣어가지고 접안 렌즈하고 프리즘 사이에 넣어서 앵글을 맞춘 겁니다. 네, 뭐 전자식 뷰파인더 성능이, 어, 지금 현재 나온 디카 중에서는 우수한 편이지만, 네, 이렇게 해놓으면 광학식으로, 어, 야생조류를 촬영할 때 굉장히 빠른, 눈으로 보고도 잘 확인하기 어려운, 뭐 예를 들면은, 어, 새매가 직박구리를 공중에서 사냥한다던가 아주 근거리에서 망원 렌즈로, 어, 특히 육백 밀리미터 같이 이렇게 화각이, 어, 좁은 경우에는, 어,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 단안경은 그냥 보는 거기 때문에 사용을 해보시면 뭐 도트파인더나 어, 다른 망원경 같은 경우에는 그 빨대 모양으로 어, 새를 조준하는 게 나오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쉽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보는 재미도 있고요. 네, 지금 여기 사용한 어, 원래 쌍안경이죠. 쌍안경은 팔, 팔 배율이었고요. 어, 대물렌즈 구경은 삼십이 밀리미터입니다. 팔 곱하기 삼십이라고 하는데, 예, 그 코아에서 나오는 어, 비디 삼십이 팔 엑스디 제품이랑 같은 제품입니다. 예. 어, 한번 이런 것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어, 메이저 디카 브랜드에서 뭐 소니나 니콘이나 그런 데서 이렇게 광학식으로 어, 그 촬영하는 화각을 어, 제일 좋은 거는 이게 두 개가 연동이 되면 제일 좋겠죠. 기계식으로 이거를 어, 초점을 잡을 때 똑같이 디카도 초점을 잡을 수 있도록 연동이 되는 제품이 어, 개발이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어, 오랫동안 탐조하면서 이런 컴팩트 카메라로 촬영할 때 육-, 그런 제품이 나오면 되게 유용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아직 존재하지 않는, 어, 광학식 뷰파인더를 한번, 어, 만들어 봤습니다. 어, 망원경을 단안경으로 만들고 다시 이렇게, 어, 조준 눈금을 넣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아직, 어, 양쪽이 보는 거를 디카랑 이 단안경으로 보는 거를 맞춰가지고 또 이제 그 육백 밀리미터 당겼을 때 화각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데요. 예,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제 조만간 제가 쓰리디 프린터 그 만드는 걸 배워가지고 한번 더 정교하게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순수하게, 어, 이런 것에 재미를 느끼셔서, 어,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유튜브나 카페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뭐 나중에는 이게 상업적인 제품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음, 또 아마추어들이 이런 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전문성이 더 있으신 분들이 함께 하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용하고, 그리고 또 새한테 피해를 덜 주면서, 어, 빠른 시간에, 어, 어, 멋진 생태 사진, 다큐멘터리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어, 만들어 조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알엑스 텐 같은 경우에는 어, 소리 없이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가격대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직 좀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사실. 예. 뭐 젤로가 완벽하게 어, 없어지진 않아서 그런 부분이 어, 좀 아쉽고요. 뭐 센서가 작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에스엘알에 비해 가지고 어, 노이즈라든가 고감도에서 음, 아쉬운 점도 있지만 어, 가격대에 비해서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어, 이런 광학식 뷰파인더 같은 액세서리들이 좀 어, 제작사에서도 관심을 가져서 좀 활발하게 어, 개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번 어, 제가 작업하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